네, 안녕하세요. 6월의 마지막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화제의 인사법이 있더라고요. 혹시 아십니까?
뭐야?
오늘 화제 인사법으로 인사를 한번 하고 시작을 할까요?
네.
악수부터 한번 하실까요?
아.
<laughs> 악수 좀 해주세요.
<laughs>
악수 좀. 자, 김창인 작가님.
제 어깨를 치는 걸로.
<laughs> 그 강도가 아니었어.
<laughs>
<laughs>
네, 뭐 요즘 아주 화제의 인사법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이제 대세를 따르기 위해 가지고 한번 악수법을 이제 화제 악수법을 한번 시작해봤는데요. 요즘 또 다른 또 대세가 또 하나 있다고 합니다. 흠뻑쇼라고. 예, 그 뭐 싸이 콘서트죠. 싸이 콘서트인데 막 물을 막 뿌리면서 하는 콘서트가 있대요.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뭐 사진으로만 봤어요.
사진으로만. 예, 그 뭐 물을 뭐 엄청나게 뿜어대고 뭐 나중에 사람이 입에서 또 뿜고 막 이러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뭐 몇 년째 해오던 그런 콘서트인데 요즘 들어가지고 좀 논란의 중심에 잠깐 섰어요. 저희가 사실 지난주에 했으면 조금 더 논란의 중심에 있을 때 이제 방송을 했을 것인데 이제 좀 약간 좀 시간이 늦은 듯 하면서도 여전히 이제 좀 진행 중인 듯한 이슈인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주제로 선정을 했고요.
요즘 약간 정리 중인 추세인 것 같아요.
정리가 되고 있나?
<laughs> 어떻게 정리된 거예요?
하강기. <laughs> 뭐 어쨌든 싸이 뭐 흠뻑쇼가 부적절했다라는 이유로 정리되는 것 같던데요.
그냥 소멸인가? 논란의 소멸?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정치계에서 좀 재미없는 뭐 그 뭐 재밌는 소식이 없을 때는 뭐 이런 데 또 이제 시선이 갔다가, 왜냐면 저희 지난주에 방송할 때만 해도 이게 주제를 뭐 삼아야 하나 할 만큼 이제 좀 재밌는 소식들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흠뻑쇼가 이제 또 논란의 중심에서 좀 사람들에게 많은 또 재미를 줬던 것 같은데 왜 흠뻑쇼라는 게 갑자기 또 논란이 되었을까요? 이게 가뭄과 좀 연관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얼마 전부터 이제 이번 주부터 장마가 시작하긴 했습니다만은 왜 갑자기 논란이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두 분은?
일단은 뭐 개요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싸이 흠뻑쇼가 물을 300톤인가 이제 쓰는 행사인 건데, 예, 그렇죠.
네네네네. <laughs> 한 번에 300톤이요.
이 배우 이엘 씨가 이제 가뭄이 난린데 지금 시기에 그런 걸 하는 게 적절하냐,
음. 음. 음.
라는 취지의 말을 했죠.
예, 취지의 그런 비판을 했는데 이제 이선옥 작가라는 원래 이제 반피씨주의의 거의 선봉장격이거든요.
음. 네.
반페미니즘주의 선봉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뭐 자신의 정의감을 과시하려고 하는 뭐 되게 가소로운 일침이다 이런 식으로 <laughs>
음. 음.
<laughs>
비판을 했죠, 배우 이엘 씨를.
가소롭다.
아, 가소롭다라고 얘기했나요?
아니 그런 표현을 뭐 썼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취지였어요.
음.
어쨌든
음.
네.
제가 이해하기로는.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갑론을박이 있었던 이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 최근까지만 해도 이제 뭐 소양강댐이 완전히 말라붙었다 이런 뉴스도 보이고 했었고요.
그래서 그 흠뻑쇼에 썼던 300톤의 물을 소양강댐에 뿌렸으면 좋겠다라는 글을 이엘 씨가 썼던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이선옥 작가는 너 그거 PC주의다.
음. 음. 네. 음.
그럴 시간에 너가 이제 자연보호를 위한 실천 행동을 SNS에 올리는 게.
그러니까 너나 잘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사실 이선옥 작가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죠.
<laughs>
예.
네, 일단 뭐 흠뻑쇼가 이제 촉발한 PC 논쟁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좀 다뤄보기로 하고요. 일단 뭐 흠뻑쇼에 대해서 이런저런 논란들이 시작된 곳은 커뮤니티 사이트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기사들을 보니까 어디 뭐 FM 코리아나 아니면 뭐 루리웹이나 이렇게 좀 남쪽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그게 무슨 문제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던 반면에 뭐 여성시대나 이런 여성 커뮤니티에서는 그래도 이제 가뭄 시기에 이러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얘기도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만약에 서울에서 이렇게 가뭄이 일어났으면은 어떻게 했을 거냐라는 얘기도 있더라고. 이게 저는 좀 생각이 드는 게 지방이 서울 식민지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소양강 댐이나 뭐 이런 곳에 이제 물을 다 비워가지고 사실은 뭐 서울에 이제 서울 수도권에 물을 대고 있는 상황인데 뭐 사실 서울에는 뭐 가뭄을 체감할 만한 사건들은 없었던 것 같죠, 이번에.
그쵸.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니까요.
네, 당연한 뭐 수도꼭지를 틀면 <laughs> 물이 나오고 좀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도시 사람들의 입장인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지방 뭐 특히 이제 농촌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상황들이 벌어지면서 그런 이제 도시와 농촌의 격차 그리고 서울과 지방의 격차 이런 것들이 좀 대비되는 그런 논쟁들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laughs> 네. 그.
저는 뭐 이 얘기를 보면서 좀 생각났던 것이 헝거게임 생각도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요?
이제 헝거게임 같은 경우에는 영화잖아요. 그거는 뭐 이제 좀 약간 좀 시기가 지나가지고 개봉한 지 시기가 지나가지고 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요즘 오징어 게임에 또 비유를 할 수 있을까? 저는 오징어 게임 안 봤거든요.
네. 아, 역시 대단합니다.
<laughs> 약간 상류층과 하류층의 이제 차이가 그렇게 나는 게 또 서울과 지방의 차이처럼 이제 대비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또 생각도 들더라고요.
<laughs>
그 비단 이런 물이나 이제 가뭄 문제만이 아니고 또 전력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서울과 지방의 차이 뭐 이런 것들이 또 있는 것 같은데 예전에 이제 밀양에 이제 송전탑을 건설하는 그런 문제들도 이것의 이제 연장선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그쵸. 서울 사람들은 그런 걸 보고 또 님비라고 하고 뭐 또 그렇잖아요.
네.
자기네들 집 앞에 뭐가 들어오는 거는 절대적으로 싫으면서 뭐 그 뭐냐 그 유골함 놓는 그 거기가 뭐죠?
납골당이요?
납골당.
예.
납골당 들어오는 것도 그렇게 싫어서 시위를 하고 그러면서 뭐 삶의 터전인 곳에 송전탑이 들어서는 걸 가지고는 또 그런 식으로 비난을 하고 되게 이중적인 모습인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지방에 생기는 이런 좀 뭐 비극이라고 해야 될까? 뭐 밀양의 송전탑이라든가 아니면 성주의 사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쵸.
원전도 같은 문제죠.
원전 또 저희가 이제 다음 주제에서 다루긴 할 건데 원전 또 이제 신규 원전이 이제 동해안에 또 생긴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예.
어쨌든 간에 서울과 지방의 차이가 이제 촉발한 또 이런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 이게 근데 갑자기 왜 PC주의에 대한 논란으로 이제 이어지는 거죠?
이선옥 작가가 그러면 이제 PC주의에 대한 이제 이런 공격을 하면서 이제 시작된 것으로 봐야 될까요?
이선옥 작가는 보통 가만히 있다가 항상 PC주의를 비판하는 이야기를 주로 하는 분이고요.
네. 항상 가만히 계시다가
네, PC주의 반대할 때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일단은 PC주의 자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은 PC주의를 주장한 세력이나 사람은 제가 알기로 없습니다.
네.
이 말 자체가 비판하기 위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용어인 거죠.
PC주의자라는 것은 실존하지 않는 건가요, 그러면?
뭐 본인이 스스로 자부하면서 예를 들면 난 막스주의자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건 없는 거죠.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사람들은 없죠.
그냥 이제 그걸 어떠한 행위를 비판하기 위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이 정치적올바름, PC주의라는 말을 만들어가지고 거의 딱지를 붙이면서 비판하기 위해 쓰인 용어기 때문에 애초에 이제 의도 자체가 그런 식으로 이제 규정되어 있다라는 거고, 어떠한 이야기를 할 때 뭐 좀 가르치려고 한다, 태도적으로 그런 계몽주의적 태도라고 해야 되나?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약간 이런 거에 대해 비판하는 것이 반PC주의라고 이제 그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이제 비판하는 논거들은 주로 이제 그런 식으로 말하면 설득이 되겠냐, 뭐라거나 그것이 본질적인 것이 아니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보통 비판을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PC주의에 반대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PC 소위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PC주의자들의 태도가 문제다 이렇게만 지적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이제 정치적인 올바름을 추구하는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도 이제 좀 비판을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그 말 자체가 틀렸다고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
예를 들어 사례를 얘기하면 뭐 누군가 벙어리, 귀머거리, 뭐 병신 이런 말을 썼을 때 그것은 장애인 혐오 발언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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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을 쓰지 말아라 라고 누군가가 얘기했어요.
음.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그 말을 쓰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사실을 부인하진 않아요. 다만 너가 그런 식으로 가르치려고 드는 것이
음.
태도의 문제.
문제다 라고 얘기하는 게 반피씨주의자의 이제 주장이고,
음.
원래의 주장이었던 거죠.
예, 그렇죠.
예.
보통은 약간 이런 걸 PC주의에 대한 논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근데 저는 지금의 PC주의에 대한 논쟁이 굉장히 많이 오염됐다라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음.
방금 말한 것처럼 누군가에게 어떤 특정인이 옳고 그름을 규정해놓고 그것을 상대에게 강압적으로 강요하고 또 거기 그 정해놓은 그 모범 답안에서 조금만 빗나가도 미개인 취급하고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잘못되고 비판적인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말한 그 용어들은 이러한 편견이 섞여 있는 용어입니다.
음. 네.
라는 것 자체도 PC 충으로 몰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 PC 논쟁이 과연 건강한 논쟁인지 저는 의문이고 정치적 올바름 그 PC함 그 자체는 저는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태도라고 보거든요.
음.
근데 그런 태도마저도 PC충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는.
그러니까 저는 이 흐름이 일종의 이제 반피씨주의가 그러니까 반지성주의랑 이제 겹쳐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PC 논쟁이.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사회적으로 엘리트에 대한 불신 이런 게 있고 내가 불편한데 이것을 나한테 가르치려고 한다라고 느끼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감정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그것을 합리적인 논거처럼 이제 만들어서 비판하는 게 이제 반피씨주의라고 생각하고, 가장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반피씨주의자는 저는 트럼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laughs>
예.
트럼프는 PC주의 되게 싫어한단 말이에요.
예.
트럼프는 뭐 PC주의를 넘어가지고 약간 뭐 장애인 기자의 그런 특성들을 흉내내고 뭐 그런 것까지.
뭐 그것이 자기가 PC주의와 싸우는 방식이라고 얘기해요.
예.
트럼프는 실제로.
저는 반 PC주의가 그 지배한 그 결과물이 트럼프의 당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음. 아, 트럼프의 당선이 그러면 반피씨주의의 배경이 있다라고 말씀 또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또 이제 또 바이든이 또 지지가 내려오면서 또 트럼프가 다시 또 돌아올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게 그러면 한 번은 이제 PC주의의 승리, 한 번은 반피씨주의의 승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도 그렇게 또 볼 수도 있겠네요.
또 이선옥 작가는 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대표적인 안티페미니스트이기도 한데 그분이 이야기하는 게 예를 들어 여성이 차별받지 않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진 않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준석류랑 약간 다른 거예요.
네.
뭐 둘이 친할 것 같긴 하지만 근데 페미니즘이 문제인 것은 자꾸 가르치려 드는 것이 문제다.
네. 음.
그것은 운동하는 것의 뭐 태도와 자세가 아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한단 말이에요.
음.
아.
근데 이런 비판들이 되게 공허한 게 그 비판할 시간에 자기가 그러면 페미니즘 운동을 하면 되잖아요.
<laughs>
보통은 그렇거든요.
이선옥 작가의 논리와 똑같네요. 그거 할 시간에 당신들이 흠뻑쇼를 지적할 시간에 물이라도 좀 더 아껴 쓰라 뭐 이런 내용하고 똑같네요.
맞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뭐 저의 뭐 다른 사례로 얘기를 하면은 뭐 그 운동적 전술이나 전략에 비판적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예를 들면 저는 반미주의자기도 한데 뭐 계속 미국 대사관 넘어가면서 한 명씩 구속되고 이런 조직이 있어요.
음.
네.
음.
그럼 저는 그런 식의 운동의 전략과 전술을 반대한단 말이에요.
<laughs>
예.
하지만 그거는 정말 너무나 잘못됐고 그게 대중들한테 얼마나 설득력이 없고 이거 글 쓸 시간에 그냥 내가 다른 반미 운동하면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좀 과도한 PC주의라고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반대로 과도한
반피씨주의.
음.
반PC주의가 더 맞는 표현 아니냐, 뭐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는
음.
그러니까 최근에 PC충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막 몇몇 가지가 있어요.
해요.
네네.
뭐 예를 들어서 이터널스
란 영화.
이터널스, 이터널스.
영화에 소수 인종들이나 장애인들, 소수자들이 많이 나온다는 이유로 이 PC충 영화예요.
네. 예.
예, 다양한 캐릭터가 존재해서 영화가 재미없다. 예, 그래서 PC의 결과다 이건 거고, 그리고 나이키 운동복 모델로 박나래가 나온다거나 그리고 뭐 어떤 그 게임의 캐릭터, 여성 캐릭터가 예쁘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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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도 다 PC충의 결과물이다.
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박나래 씨 같은 경우에 이제 전형적인 스포츠 모델하고는 조금 체형이 다르다, 뭐 늘씬하고 키가 크고 이런 여성들하고 좀 체형이 다른 그런 모델들이 사용됐다 이런 내용이겠나요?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문화, 자정돼야 될 지점들에 대한 표현, 그리고 목소리를 내는 것마저도
네. 음. 음.
PC주의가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걸 강압하고 강요하지 않아도 그 목소리를 내는 것마저도 PC주의자가 되는 상황인 건 거라 저는 현재로서는 PC주의가 아니라 반PC주의가 더 위험한 상황이다.
음. 음.
예.
그러니까 근데 그런 비판들이 그러니까 되게 허무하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나이키나 예를 들어서 마블, 디즈니 이런 사람들이 대단히 막 의식이
네. 음. 음. 음.
당연하죠.
있어가지고 우리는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막 박나래를 모델로 쓰고
예. <laughs> 예.
음.
소수 뭐 인종들을 막 등장시키고 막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그냥 자본 때문이에요.
문화 자본주의인
음.
그게 돈이 되기 때문인
건데. 예.
음.
거고 그게 돈이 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공감하기 때문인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나와 닮은 사람들도 나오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공감하고 돈을 쓰기 때문에 그걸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마치 뭐 디즈니 막 회사의 막 임직원 고위직들이 다 PC주의자여 가지고 막 그런 게 나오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막 댓글을 달고 비판을 한단 말이에요.
<laughs> 음. 네.
되게 사실은 현실과 괴리돼 있는 주장들인 거죠.
그 자본들 같은 경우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영민하게 움직이는 것이고, 예, 하지만 또 선두에 서진 않죠 항상.
가장 빠르죠.
이게 뭐 돈이 된다 싶으니까 이제 이렇게 또 액션을 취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반PC주의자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계속 태도에 대해서 그 PC주의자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태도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하는데 그러면은 뭐 PC주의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혹시 뭐 칼을 강압적으로 이제 나선다 뭐 이렇게 하지 않나요?
태도에 대해서 지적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반피씨주의자들이요?
예, 반PC주의자들이 PC주의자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PC주의자를 처음 비판했던 반피씨주의자들은 그렇게 비판을 시작했지만 현재는 전혀 그렇지 않고 있다라는 거를 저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네네, 뭐 근데 그렇게 시작했을 때는 그러면 뭐 그런 행동들이 있긴 했던 건가요? 아니면은 뭐 저는 뭐 자세히 본 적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있을 수도 있었겠죠.
네네.
뭐 아예 없었다, 전혀 없었다, 뭐 그런 정치적 올바름을 강요하고 강압하는 사람 절대적으로 없었다라고 얘기할 수 없겠죠.
음, 네. 음, 음,
그리고 일부 뭐 몇 년 전만 해도 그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는 흐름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으니까.
음, 네.
근데 모든 사상과 이념과 운동에는 극단적인 면이 있잖아요.
음,
그 스펙트럼이 다양하잖아요.
그죠.
저는 페미니즘도 마찬가지고 노동운동도 마찬가지고 진보정당 운동도 마찬가지고 생태운동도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네.
그런 스펙트럼 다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스펙트럼 다 그 극단적인 주장이 있다고 해서 이 운동 자체가 없어져 버려야 되는 것이냐라고 봤을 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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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걸러낼 건 걸러내고 그건 아니면 그건 자연스럽게 소멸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나아가는 거지 그 극단적인 일부의 것을 때문에 PC함 정치적 올바름에 대한 삶의 태도마저 다 지워버려야 한다라는 식으로 얘기되는 건 그거야말로 폭력적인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제 뭐 PC주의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하면 그건 뭐 활동가의 품성론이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 반PC주의자들의 그 발끈하는 지점이 저는 더 문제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 있고 분위기와 그 공동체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사람이 발끈해야 되는 지점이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누군가는 예를 들어서 우리 가족 중에 암 걸린 사람이 있어. 그래서 누군가 죽었어.
음.
네.
음.
근데 그 자리에서 아, 뭐 저 새끼는 바람이야 이런 말이 나왔을 때 발끈할 수 있죠. 화가 날 수 있죠. 화가 나서 왜 그런 말을 쓰느냐. 그런 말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응.
뭐 암 환자 가족들에게는 그게 상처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렇죠.
네.
예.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제 뭐 그런 배경 같은 걸 얘기해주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음.
음.
아니 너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하냐 라고 하면 사실 이게 너는 왜 그 별거 아닌 것 같고 발끈하냐가 그 별거 아닌 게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음.
음.
그쵸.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전통적인 운동권이다라고 했을 때 누군가가 막 전두환이 너무나 훌륭하고 좋은 사람이야라고
음.
음.
했을 때 밑도 끝도 없이 막 욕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근데 너는 왜 밑도 끝도 없이 욕하냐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 대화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문제인 거지, 그런 사람들에게 PC주의 반PC주의라는 말로 하나의 논리 체계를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음. 음.
반PC주의자들이.
음.
저는 그 지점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일단 뭐 그렇게 뭐 왜 그렇게 또 밑도 끝도 없이 이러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좀 생각을 좀 달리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반PC주의자들이라고 해서 그들이 추구하는 이제 정치적인 방향이 없는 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 그 몇 년 전만 해도 이제 뭐 위안부 문제 관련해 가지고 반일 운동이 거세게 일어났을 때 거의 모든 뭐 지금 뭐 이 논쟁이 일어난 곳이 인터넷이다 보니까 인터넷 기준으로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거의 모든 인터넷 공간에서 뭐 유니클로 옷 사 입는 사람은 토착 왜구다 이런 식으로 뭐
음. 그거 어떻게 보면 또 PC주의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게.
그 사람들 나름대로 이제 PC주의라고 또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음.
근데 뭐 그런 주장을 했던 사람들이
근데 그런 건 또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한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음.
그거는 이제 그 사람들 뭐 대다수의 그때 참여했던 사람들이 반일대에서는 이제 그렇게 또 모두 공감하고 있는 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뭐 그런 당신들 왜 이렇게 과격하냐 뭐 이런 얘기 전혀 못 들어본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현실에서의 이제 PC 논쟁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저는 이야기 나왔던 거니까 불매 운동,
음.
음.
채식 이런 것과 유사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어떠한 제가 이제 그때 반일주의 흐름에 비판적이었던 거는 그걸 하는 주체가 대통령이었기 때문이에요.
음. 네. 음.
음.
조국이었기 때문이고.
<laughs>
아니 대통령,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 불매운동 막 전 국민이 나서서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비판해야 될 문제인
음.
그쵸.
음.
건데, 그냥 현실에서 사는 일반 보통 사람들이 어떠한 의식을 가지고 나는 포켓몬빵을 사 먹지 않겠다 이런 불매운동을 하는 걸 굳이 비판할 필요는 없거든요.
음. 음.
전 불매운동으로 뭐 성공적인 뭐 변화를 성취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저는 포켓몬빵 있으면 그냥 먹을 거예요.
네.
지금도. 하지만 뭐 지금 굳이 사 먹을 필요는 없지만, 근데 네.
살 수도 없어.
<laughs> 그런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채식하는 사람이 있을 때 이 사람이 채식을 하니까 그냥 같이 채식하는 식사를 함께
<laughs>
음.
하면 되는 거지, 뭐 채식으로는 뭐 육식주의 세상을 바꿀 수가 없고 뭐 그런 채식 이제 할 바에는 공장 가서 때려 부수고 이런 거나 해라 라고 굳이 비판할 이유는 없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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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그렇죠. 개인의 정치적인 개인의 소신인 것인데.
뭐 타당하지도 않고 사실은.
네.
그러니까 되게 제가 볼 때는 소모적인 논쟁들이 많다라는 거죠.
음.
이 PC를 둘러싼 논쟁들이.
그러니까 이게 또 소수적인 정치적 입장을 가진, 예를 들어서 채식이나 아니면 병역거부나 이런 입장을 가진 사람들이 항상 마주해야 되는 상황 같은 경우에 참 상당히 피곤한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지금 여러 가지 사례를 창희 씨가 들려주셨는데 굉장히 개인이 스스로 혼자 하는 것들에 대한 개인의 삶에 대한 굉장히 개입이에요.
예. 음. 음. 음.
반 PC주의자들의 얘기를 보면 되게 폭력적이지 않나요?
네.
이게 오히려 굉장히 더
그러니까 채식이 뭐야? 채식이 왜 해야 돼?
오히려 반 PC주의가 더 PC주의가 반 PC주의자들이 비판하는 PC주의 지점을 반 PC주의자들이 갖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이렇게 얘기하니까 상당히 헷갈리네요.
간장공장 공장장 수준이었다.
그러니까
너들 니들이야 잘해라 뭐 이런 얘기 같은데.
<laughs> 그렇죠.
반 PC주의자들의 선동이 되게 문제적이고 위험한 부분은 그런 원초적인 약간 감정들을 건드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친구들끼리 있는데 한 명이 채식을 하고 있어.
예. 음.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처음 들었을 때는 그게 낯설 수 있잖아요.
음. 음.
그 낯선 감정이 불편함일 수도 있지만
음.
그렇죠.
뭐 대화할 수 있는 문제인데, 너가 낯설고 불편한 것은 너의 잘못이 아니야. 채식을 하는 쟤의 잘못이야 라고 선동을 하는 방식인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좀 문제적인 것들인 거죠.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문화와 관련된 것도 예를 들어서 나는 익숙해져 있는 예쁜 연예인들, 예쁜 배우들이 나오는 거를 여태까지 봐왔고 그걸 계속 보고 싶은데 어느 날 그게 달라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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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그 낯선 감정이 아 너가 잘못된 거 아니야. 쟤네가 이상한 거야.
음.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면 뭐 민중들 대중들을 주인으로 생각하고 모셔야 되는데 쟤네가 가르치려고 하는 게 잘못된 거야.
음. 음.
라는 식으로 선동하고 있는 거죠.
음. 그냥 채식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항상 듣는 말이 있다면서요. 그 식물은 생명이 아니야? 뭐 이런 얘기도 듣고.
빈정대는 거죠, 그게.
그니까요. 이런 식으로 자기들의 이제 그런 불편한 그 좀 <laughs> 그냥 반감을 그런 식으로 질문을 하듯이 사람을 이제 공격을 하고 이런 것들 반피씨주의자들의 그런 태도에 대해서도 좀 의문을 좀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최소 한번 사주지도 않았으면서 무슨 그런 식으로 빈정대. 그래서 더 이상 폭력적인 PC주의라는 말은 현재로서는 먹히지 않는 얘기라고 저는 이선옥 작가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PC주의 폭력성에 대해서 과연 PC주의가 폭력적인가 반 PC주의가 폭력적이고 전체주의적인가라고 봤을 때 저는 후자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일단 뭐 대부분 뭐 진보적인 PC주의 같은 경우에는 반폭력을 좀 지향하는 그런 내용들 아닌가요?
현재 상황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저는 그 이선옥 작가 같은 사람들이 세상을 너무 앞서서 지레짐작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문화적인 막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막 성소수자들이 나오는 영화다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뭐 그러니까 문화 산업이 예를 들어서 모든 게 다 그렇게 돼서 EBS만 틀어주는 그런 세상이 올 거라고 미리 지레짐작해가지고 막 혼자 날뛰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음.
그거잖아. 그 기독교 보수 기독교인들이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면 모두가 다 동성애자가 될 것이다. 뭐 예.
학교에서 동성애 교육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의 오히려 현실을 제대로 진단하지 못하고 있는 뭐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죠.
음, 네, 알겠습니다. 뭐 물 뿌리는 콘서트에서 이렇게 PC주의 논란까지 이렇게 얘기가 또 진행되었는데,
아니 근데 흠뻑쇼에서 뿌려진 저 물을 소양강댐에 뿌리고 싶다 이 한마디가 폭력적인 PC주의다라고 하면서까지 그렇게 막 손가락질 받고 비난받고 그래서 결국 그 배우분은 그 게시물도 삭제를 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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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비판이 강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이제 트위터에 한두 마디 남겼다고 사람은 졸리돌림하고 뭐
그게 뭐 참.
<laughs> 그게 더 폭력적인 것이 아닌가.
예. 그게 더 폭력적이고 자기가 비판하는 그 PC주의 지점을 본인이 하고 있는 거죠.
예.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의식 있는 척하지 마라 약간 요런 심리들이 발동되는 건데
본인이 의식 있는 척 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뭐 그렇죠.
뭐 의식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뭐 의식 있는 척이야 또.
나는 이 PC충과 비슷하게 꼰대라는 말도 굉장히 오남용되고 있는 말 중에 하나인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나이 많은 상사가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나이 어린 부하 직원에 대한 업무적인 질타 이런 것들은 모두 다 꼰대처럼 되어버리는 그래서
음. 앞에 정종원 편집장님 너무 격하게 동의를 하시는데.
네, 꼰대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좀 폭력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약간 꼰대라는 소리를 가끔 들어서 <laughs>
<laughs> 아, 꼰대란 소리 들으세요 벌써?
저는 좀 됐어요.
아, 벌써 되셨어요 그렇게?
예.
<laughs> 누구한테 들으시는 거예요? 그런 얘기.
남편한테도 듣고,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기 앞에 계신 분한테도 들어요.
앞에 계신 분은 정말 전형적인 꼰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어쨌든 예, PC주의 논란까지 이제 저희 짚어봤습니다. 혹시 안 짚은 뭐 부족한 내용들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하고 넘어갈까요? 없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여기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 넘어가겠습니다.